최고의 RC 자동차 장난감 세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트더블유엔 엘이디 조명 포더블유디 RC 자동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일십육 스케일의 귀여운 자동차로 라디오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엘이디 조명이 달려있어요. 아이들을 위한 소년 장난감으로 딱이죠. 최대 오십 미터의 넓은 제어 범위와 서스펜션 충격 방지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재미있게 놀 수 있어요. 또한 높은 퀄리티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죠? 지금 제트더블유엔 엘이디 조명 포더블유디 RC 자동차로 재미있는 놀이를 즐겨보세요. 이 RC 자동차 넘버 만 육천백삼은 정말 대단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아서 아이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속도도 빠르고 튼튼해서 부딪혀도 괜찮고 계단에서 굴러도 문제 없어요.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돔조명이 장착되어 있어서 멋진 빛깔까지 즐길 수 있어요. 다만 배터리 용량이 조금 부족해서 십팔 분 정도밖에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쉬워요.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최고예요. 속도 조절도 문제없고 추가 배터리를 구매하면 더욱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이 RC 자동차로 집안에서도 넓은 운동장에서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이 RC 자동차 토이즈 일십육 엘이디 리모컨 자동차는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. 고속 드리프트 몬스터 트럭으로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장난감이죠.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 매 시간나 오십 킬로미터 매 시간로 정말 빠르고 흥미진진해요. 브러시리스 모델과 브러쉬 모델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요. 그리고 포더블유디로 어떤 지형에서도 멋진 주행을 즐길 수 있어요. 배터리는 칠 점 사 브이 천삼백 엠아흐로 오랜 시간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열린 공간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. 이 RC 자동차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큼 재미있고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